구독, 좋아요, 댓글 감사합니다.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데단장입니다. 스타 레조넌스 초보자들이 스킬 찍을 때 주의해야 될 점에 관한 영상입니다. 일단은 뭐 스킬 가이드 영상 같은 건 아니고요. 가장 실수하기 좋은 요소들 생각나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아무튼 바로 이야기를 하자면은 재능 포인트 때문에 올라가야 되죠. 시련의 길을. 그리고 이제 30층까지 깨야 되는 필수 요소인데, 자, 그러면은 이게 스킬 저거하고 무슨 상관이냐. 특히 딜러, 물론 탱커 힐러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근데 딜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제 60초에 깼습니다. 40초에는 못 깼고요. 요게 이 40초 안에 깨야 되는 게 아니에요. 방금도 보셨겠지만 하나만 깨도 이렇게 깨집니다. 일단 요거까지만 깨고, 요거는 다음날 깨도 돼. 아니면 나중에 이제 스펙업해서 깨도 되고, 이것만 깨도 중요한 재능 포인트를 얻기 때문에 40초 안에 땅랩 때 찍는다고 막 이 스킬들을 아무거나 찍을 수가 있어. 이게 조심해야 된다. 저도 한번 이제 탱커 키울 때 실수를 했었고, 그리고 그런 요소들을 이제 초기화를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물론 이제 뭐 나는 돈 많아 하면은 이제 상관이 없긴 합니다만, 아, 글쎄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에어리얼 윈드나이트를 키우고 있는데, 에어리얼 윈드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요 스킬과 그리고 요 스킬 그리고 요 스킬 이렇게 쓰는데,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를 안 쓰겠죠. 근데 아, 지금 내가 열려있는 스킬이 이거밖에 없고, 또 뭐 이제 물론 이거 오픈 유저 한정이긴 한데도 이제 막 이 아직 레벨 다 안 찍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하다가 그렇게 된다. 그래서 막 이런 거를 무지성 투자해버리고, 또 이제 가장 소중한 이 책은 진짜 나중 가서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을 낭비할 수가 있다. 내가 안 쓰는 스킬인데 그거를 어떻게 아느냐. C를 누른 다음에 자기 직업을 가고, 뭐 이제 저런 이제 aerial을 할 거니까, 그럼 aerial 스킬이 이렇게 쓰는 게 있죠. 요렇게 대표적인 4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지금 저는 요거를 못 배웠어요. 요거를 못 배웠고 요거도 못 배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두 개가 지금 아직 못 배우죠. 그렇기 때문에 아, 못 배우니까 요거를 투자해야겠다 이러면은 이제 바로 스킬 초기화를 해야 된다. 나중 가서라도 스킬 초기화한다. 이거를 올리는 건 문제가 없어. 이 레벨을 올리는 건 문제가 없는데 여기다가 책을 투자하는 순간 굉장히 힘들어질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요 점 주의하셔라 에 관한 영상입니다. 총 정리를 해봅시다. 시련의 길을 오르는 데 있어서 별은 한 개만 깨도 된다. 여기에 목숨 건다고 자기가 하지 않는 직업의 스킬에 과투자를 할 필요는 없다. 귀속 로너까지는 오케이. 근데 책을 투자하는 순간 스킬 초기화해야 되는 극단적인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 점 주의해야 된다 라고 요약 마무리 지으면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